오늘장을 미리 준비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께 모두 바치겠습니다. 오늘장에서 해당 산업과 모멘텀을 가장 잘 반영해줄 네 종목 미리 선별해보고요. 그 안에서도 one pick 종목 제시해드리는 오늘의 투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IBK 투자증권 정경민 팀장, 훈훈한 주식 김지훈 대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또 두 분과 두 분의 종목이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최근 들어서 또 다양한 업종군에서 종목을 잘 선별해주고 계시는데 밤사이 뉴욕 증시는 또 반등에 성공을 해줬습니다. 다우지수 편입, 그 호실적을 발표한 다우지수 편입 종목들이 힘을 내주는 모습이었는데 정경민 팀장님, 키움증권 지난주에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네네.
흐름이 그 이후로 너무 좋았거든요. 물론 목표가 아직 도달하려면 멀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뭐 여기서 이제 속도감을 더 내기에는 이제 거래 대금이 어떻게 되느냐, 제가 그 키움증권을 가져왔었던 이제 논리였는데요. 거래 대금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좀 달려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뭐 사실 거래 대금이 요즘 뭐 25조 이상 좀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제가 예상하던 대로 좀 순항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드디어 이제 STO의 그 이제 토큰 발행 여기도 이제 조금 뭐 급물살을 타는 그런 모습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무난한 이제 그런 좀 우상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키움증권의 우상향도 기대가 되는 가운데 오늘장 주목하고 계시는 네 종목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중구난방식으로 좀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크래프톤을 오래간만에 게임주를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제가 뭐 한 달쯤 전에 펄어비스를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역발상을 좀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좀 박스권을 올려가면서 새로운 좀 박스권을 좀 만들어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 조금 인상적이었는데, 뭐 개별적인 요인보다는 좀 시황적인 그런 특색의 그런 생각이 아닌가 저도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게임주는 이제 대작 신작 게임이 있으면 그 스케줄에 따라서 스케줄을 발표하고 테스트를 하고 사전 계정을 생성하고 론칭해서 그 성적을 피드백하는 그런 과정에서 나오는 어떤 주식 매매의 클리셰 같은 그런 패턴이 좀 있긴 있습니다만, 지금 뭐 게임주들은 완전히 고립돼 있고 소외된 그런 성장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뭐 큰 폭의 상승보다는 좀 저점을 어느 정도 높여갈 수 있는 공매도의 소멸 정도 수준으로서의 수급 유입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큰 수익보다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단기 저점 레벨의 상승 정도 이렇게 좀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고, 9월 달에 있을 아시안 게임 때 정식 종목에 좀 있거든요. 이제 뭐 게임을 잘하면 군대 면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좀 감안을 해보시면 좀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도 좀 가지고 있어요.
아시아게임에 그럼 선정이 된 건가요? 종목으로?
네네, 정식 종목입니다.
아, 네.
네. 두 번째 종목은 메디톡스입니다. 뭐 균주 논란, 뭐 수출 품목 관련 소송, 뭐 이런 정말 많은 그런 노이즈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좀 조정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좀 해외 수출길이 좀 다시 열리고 화장품을 비롯한 뷰티 제품들의 최근 강세를 좀 보면은 투자 심리 개선세의 확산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이던스 기준으로 내년 실적은 올해 뭐 100% 이상의 영업이익을 좀 낼 수 있을 걸로 전망을 좀 하고 있고요. 어제 실적도 나쁘지 않게 좀 나왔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새로운 박스권을 만드는 이제 그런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서 메디톡스를 좀 선정을 해봤고요. 세 번째는 효성화학입니다. 사실 이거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좀 선정을 했다가 이제 다른 종목으로 디알텍으로 바꾸면서 요 종목을 좀 뺐었는데 재무 구조만 보면은 고개가 절로 절로 이렇게 흔들어지는 이제 그런 종목이에요. 엄청난 부채 비율, 그다음에 적자와 매출 감소, 뭐 악재란 악재는 다 노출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 효성그룹의 다른 계열사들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계속 이런 상태로 방치될 가능성은 전 매우 낮아 보입니다. 주요 매출은 이제 폴리프로필렌 PP와 섬유 재료인 이제 TPA, 그리고 반도체 세정에 쓰이는 NF3, 그리고 각종 필름 이런 소재를 좀 만들어내는데 뭐 효성 TNC나 첨단 소재 등 이제 내부 captive market을 연동된 그런 매출이 꽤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이런 최악의 국면을 좀 벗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런 예상이 좀 주가에 좀 투영이 되면서 저점에서 굉장히 강한 그런 슈팅이 한두 번씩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의 주가 흐름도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효성화학을 선정을 해봤고요. 마지막 종목은 딥노이드입니다. 딥노이드는 사실 이제 헬스케어와 이제 헬스케어의 AI가 접목된 그런 종목 중에서 이제 가장 좀 소외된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유상증자 이슈가 있어서 다들 좀 선정하는데 좀 꺼리는 이제 그런 종목이긴 합니다만, 저는 그 이슈를 돌파할 수 있을 정도의 시장에 좀 투자 심리가 좀 좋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선정을 좀 해봤고요. 사실 이게 공모가가 41,000원이었거든요. 근데 뭐 무상증자랑 또 이제 주식으로 전환되는 메자닌들이 좀 있다 보니까 주가가 좀 희석이 좀 많이 됐어요. 하지만 AI와 헬스케어를 접목시킨 그런 종목들의 관심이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좀 뜨겁게 좀 올라오고 있고, 또 이 외에도 이제 뭐 교육이나 플랫폼 등 다양한 AI 관련된 그런 사업부를 좀 보유하고 있어서 뭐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AI 관련된 종목들은 다음 달 23일, 뭐 제 기억으로 23일인데요. 엔비디아의 실적이 어느 정도만 받쳐주면은 아마 9월 달까지도 탄력을 좀 낼 수 있을 걸로 좀 생각이 들고, 만약에 엔비디아의 실적이 생각보다 좋지 않겠다라고 하면은 AI 관련된 종목이 좀 빠르게 좀 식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의료 AI에 대한 그런 편승 효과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딥노이드까지 선정을 해봤습니다.
크래프톤, 메디톡스, 그리고 딥노이드, 효성화학까지 네 종목 제시해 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one pick 종목 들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 김지훈 대표님께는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에 대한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번 달 말에 또 MSCI 편입 rebalancing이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과연 2차 전지주, 주도주의 탈환이 가능할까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그 단기간에 많이 오른 거에는 수급 쏠림이 정상화되는 과정 중에 있고요. 일단 펀더멘탈에 대한 변화 측면은 없습니다. 변화 측면은 없고, 물론 2분기 실적 관련돼서 뭐 사실 뭐 양극재 판가가 계속 빠지는 거에 대한 우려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개별 기업 단의 그 모멘텀이라고 보고 있고요. 전체적인 거는 사실은 단기간에 계속 과도하게 두 달 동안 오른 거에 대한 수급 쏠림 정상화되면서 빠지는 부분이 있는 거지, 말씀드린 대로 펀더멘탈은 변화가 없고 포스코랑 에코프로 그룹의 특정 그룹에 쏠렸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포스코 같은 경우는 외국인 지분율이 극도로 낮습니다. 지금 30%대거든요. 과거에도 포스코 철강 실적이 바닥을 찍었을 때만 해도, 철강 실적이 엄청 안 좋았을 때만 해도 현재 철강 실적보다 더 안 좋았을 때도 46%, 47% 정도를 유지했거든요. 그래서 과도하게 지금 빠진 부분은 사실 철강 value보다는 2차 전지에 대한 걸 아예 그냥 반영을 안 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수급이라는 건 언제든지 돌기 때문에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도 사실 뭐 계속 지속적으로 팔았지만 이제는 조금 순환매 차원에서도 여기서 조금 더 조정이 나오면 기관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가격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장 주목하고 계시는 네 종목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어떤 종목 고민해 오셨습니까?
네, 일단 첫 번째는 씨앤씨 인터내셔널인데요. 이 소위 말하는 인디 브랜드 쪽에 굉장히 강점 있는 이 색조 위탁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중국에서도 계속 폭풍 성장을 하고 있고요. 중국, 북미 뭐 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반기에 글로벌 고객사 수주만, 그러니까 상반기에 수주 받은 거가 작년 1년치를 다 땡겨왔습니다. 그래서 2분기에는 뭐 전년 동기 대비 200% 넘는 매출 증가를 예상하고 있고요. 매출은 86% 증가를 하고요. 영업이익이 거의 207% 정도 증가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증권사 컨센서스도 초과하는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LG생활건강이나 아모레퍼시픽하고는 완전히 다른 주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아시아를 제외한 전 글로벌 지역에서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올해 연간으로도 굉장히 실적 기대감도 높고 보니까 내년이랑 내후년에도 한 번도 역성장하지 않고 계속 매출과 이익단에서 20% 넘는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내년 10월 달에 용인에 이제 증축 공사를 하면 연 8천만 개가 더 추가되면 이 부분도 매출의 한 20% 이상 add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LG 이노텍인데요. 2분기 실적에 대한 상당히 그 부정적인 이슈가 많이 쏟아졌습니다. 애플 의존도가 너무 높다, 80%, 78% 정도 되는데 애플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거랑 두 번째는 애플 의존도 때문에 사업 다각화에 실패했다. 그래서 뒤늦게 지금 뭐 기판에 4천억 넘게 투자해서 FC, BGA 기판을 하는데 그것도 너무 뭐 삼성전기나 대덕전자에 비해 늦은 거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2분기 실적은 안 나왔지만 3분기, 4분기는 사상 최대 실적을 찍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형 스마트폰에 팔리는 이 folded 줌 카메라가 단가도 비싸고 물량 P와 Q가 동시에 늘어날 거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4분기에 2분기 실적 깎아먹은 거를 다 bulk up해서 4분기가 이제 전체 영업이익의 60% 넘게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또 신규 부품 그 생산 가동률이 또 안 나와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주가가 또 20% 넘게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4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감안했을 때는 현재 주가는 좀 과도하게 빠진 부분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회사도 원가 절감에 굉장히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액추에이터 내재하면서 원가 절감으로 한 뭐 20% 넘게 원가 절감하면서 연간으로는 영업이익 하반기에 6천억 넘게 다시 정상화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HD 현대건설기계인데요. 뭐 지금 이쪽 굉장히 수요가 좋습니다. 그래서 북미 인프라 투자 외에도 신흥시장에서 이 광산 채굴하는 수요가 엄청나가지고 이게 계속 중장기적으로 좋은 흐름을 예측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3분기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실적이 계속 연속될 것이다 보고 있고요. 연간으로 마찬가지고 2분기 실적 나온 것도 전년 동기 대비 18% 증가한 매출 같은 경우는 1조 321억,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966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163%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매출과 이익 모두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그다음에 영업이익률도 전년도보다 5.2% 증가한 9.4%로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좋았다. 그래서 북미, 신흥시장, 선진시장 세 개 글로벌 지역군으로 굉장히 지역군 다변화에 성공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 원텍인데요. 원텍 같은 경우는 역시 실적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고요. 매출단에서 분기 처음으로 300억을 돌파했습니다. 순이익도 흑자 전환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26% 증가했습니다. 특히 원텍 같은 경우는 이제 장비를 세팅을 했기 때문에 소모품 매출이 본격적으로 올라오는 그림이라서 아마 클래시스 초창기나 뭐 제이시스 메디칼 초창기를 좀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해외 고객사로 계속적으로 이 올라지오가 엄청나게 확대되고 있고 최근에 그 우크라이나에서 또 해외 인증을 또 추가적으로 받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원텍 같은 경우는 또 7월 27일에 가지고 오셨던 종목인데 그 이후로도 주가가 굉장히 탄력적인 흐름을 보였거든요. 추가 상승 여력을 진단해 주시면서 또 한 번 가지고 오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또 김지훈 대표님의 one pick 종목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경민 팀장님, 지금 두 번 연속 뭐 이수앱지스를 비롯해서 유한양행, 뭐 이 바이오 쪽을 좀 강조를 해주셨는데 오늘 one pick 종목은 어떤 종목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네, 뭐 그쪽으로 몰고 가시니까 <laughs> 그쪽의 종목을 좀 해야겠죠.
<laughs> 네.
뭐 방금 이제 그 올리지오 생산하는 이제 원텍하고 좀 비슷한 이제 그런 결로 볼 수 있는데요. 메디톡스를 정말 오래간만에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좀 실적을 보고 좀 인상적인 부분이 좀 있어서 좀 개인적인 좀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뭐 좀 그 균주 관련 소송이 뭐 징글징글합니다. 뭐 이제 대웅제약뿐만 아니라 좀 여러 그런 업체들에서 이제 균주 도용 논란이 아직까지도 좀 매조지되지 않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 모습이 기업의 본질까지 좀 스크래치를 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뭐 아까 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 동남아의 가장 큰 시장으로 볼 수 있는 이제 태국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되찾은 것 자체가 저는 뭐 대웅과의 그 법적인 그런 공방에서 좀 승기를 잡은 게 아닌가라는 그 생각이 좀 들고요. 향후에 수출에도 좀 자신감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일단 식약처 상대로 이제 취소 청구 소송 승소도 좀 했었죠. 그렇다 보니까 가장 문제가 됐었던 이제 미승인 이슈도 좀 해결이 됐고, 뭐 엘러간과 에볼루스 이 3자 간의 그런 합의 관련해서도 해당 내용이 좀 명시된 만큼 수출도 다시 좀 잘 재개돼서 빠르게 좀 재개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톡신 시장이 경쟁화되고 그리고 이제 균주 논란의 수출 금지 또 판매 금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코로나까지 좀 덮치면서 한때 메디톡스가 1,000억 가까운 영업이익을 보이고 시가총액도 5조가 넘는 이제 그런 굉장히 큰 그런 기업이었습니다만 굉장히 지금 쪼그라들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올해는 영업력을 좀 재정비하고 내년부터는 지금 회사의 가이던스 기준으로 다시 700억대의 영업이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올해 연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뭐 100% 이상 좀 성장할 걸로 이렇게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승소와 노이즈를 반복하면서 주가가 뭐 10만 원대에서 20만 원 후반까지 한 달음에 좀 올라갔는데 거기에서 지금 다시 두세 달 정도 좀 가격 조정 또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20만 원대의 새로운 그런 지지를 갖고 있는 박스권 형성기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 관점에서는 뭐 20만 원을 뭐 짧게 손절 라인으로 좀 잡으셔도 좋겠습니다만, 뭐 저는 뭐 그 이하 시점에 그 이하에서는 뭐 중기적 관점에서는 뭐 매수를 해도 뭐 손절 라인 밑에서 매수를 하셔도 상관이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매수가는 뭐 현재가 부근, 목표가는 일단 한 30만 원 정도, 그리고 종가는 손절가는 종가 기준으로 19만 원을 이탈할 경우 리스크 관리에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보툴리늄 이 균주 저작권을 두고 대웅제약에 승소를 하면서 400억 원을 이제 대웅제약이 지급해야 된다, 메디톡스에 이런 명령이 떨어졌는데 일단 뭐 메디톡스 아주 중장기적으로 목표가 30만 원까지 긍정적으로 지켜보시니까요. 주가 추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김지훈 대표님의 one pick 종목입니다. 어떤 종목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혹시 써마지나 올라지오를 들어보셨습니까?
아, 들어봤죠.
아, 들어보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해보셨습니까? 라고 안 물어보셔서.
올리지오.
올리지오입니다. 네, 올리지오.
네, 올리죠.
네, 올리지오 들어보셨어요?
네.
네. 이게 그 레이저 치료가 사실 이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 뭐 고주파도 있고 초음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이 에너지 시술 기반이 사실 전체 글로벌 이 시장에서는 10% 정도 초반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글로벌 시장 자체에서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성장의 여력이 좀 많이 남아있는 건 뭐 역시 장점은 직접 찌르는 게 아니고 비침습적이라서 사실은 이 회복 시간도 짧고 주사에 비해 그러니까 시술 받는 입장에서 부담이 덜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전체적으로 시장이 커지는데 지금 현재는 뭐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우리나라, 유럽, 뭐 북미 정도만인데 앞으로 동남아나 남미 쪽으로 적극적으로 시장을 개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그 노화 방지나 이런 워낙 그 남성분들도 피부 미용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에너지 기반 시술은 당연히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지금 엄청 보수적으로 잡아서 2030년까지 한 6조, 그러니까 연평균 한 20% 성장을 예상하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시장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재미난 거는 지금 기존에 가장 뭐 압도적인 써마지가 그 단가랑 올리지오랑 그 60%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대당 가격도 올리지오 장비가 5,500만 원대면 이거는 써마지 같은 경우는 1억 5천만 원이 넘거든요.
오.
엄청나게 비싸고요. 그리고 소모품인 이 팁 같은 경우도 올리지오가 30만 원대라면 이 써마지 같은 경우는 뭐 90만 원, 120만 원대, 그러니까 4배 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상당히 가격 차이가 많고 시술 평균 단가도 써마지가 막 240만 원이라면 올리지오가 90만 원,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해외로 폭풍 성장을 하고 있고요. 대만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장비 공급했고 아까 우크라이나 말씀드렸고 그리고 브라질하고 중국에서도 지금 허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분기 실적 최대 찍었는데 매출과 이익이 지금 40% 성장하고 연간 영업이익률이 41%가 나옵니다. 이런 그 헬스케어처럼 이렇게 이 마진율이 좋은 회사가 없고요. 특히 브라질 쪽에서 이제 레이저 장비 이제 막 수출하기 시작한 그 라비앙이 지금 연간 그 누적 수주를 올해 반기에 달성을 했습니다. 400대 목표인데 지금 3위 브라질 시장에서 폭풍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단기적으로 주가는 좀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굉장히 높은 성장 여력이 남아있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써마지와 올리지오 같은 원리로 이제 리프팅을 해주는 효과인데 특히 더 이제 올리지오가 써마지보다 이렇게 단가를 낮춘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그런 뭐 조금 뭐 효과 측면은 좀 덜하다든지 뭐 그런 건 없을까요?
그거 제가 이게 그 뭐 블로그나 후기 같은 거 찾아봤는데 그 효과 차이는 크게 없다고 하고요.
네.
아무래도 국내 업체가 가성비를 바탕으로 아마 그 뭐 소재라든지 그런 그 생산비나 이런 절감 차원에서 상당히 가격적인 비중을 좀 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경민 팀장님 하실 말씀 있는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가격 전략 좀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시죠.
네, 저는 이제 15,000원 정도까지는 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매수가는 현재 가격에서 당연히 충분히 좀 조정이 나온 한 10% 정도 조정 나온 가격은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텍 추가적으로 또 상승 여력 바로 7월 25일에 언급해 주신 이후로 다시 한번 제시해 주셨으니까요. 주가 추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의 one pick 종목은요. 원텍과 더불어서 메디톡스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